본 영상은 공개 사료를 기초로 한 일반적 해설로 사실 판단이나 역사적 확정으로 볼 수 없습니다. 영상에 앞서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횡성조씨의 기원과 계대를 살펴보겠습니다. 횡성조씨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을 본관으로 하는 한국의 성씨로 고려 시대 최고 관료 가문 중 하나로 평가받는 문벌 귀족 계통의 가문입니다. 이 가문의 시조는 고려 평장사 조첨의 아들인 조익으로 횡성조씨의 역사는 고려 중앙정치의 핵심부에서 시작됩니다. 조익은 고려 광종 구 년에 문과에 장원급제한 인물로 당시 과거 제도가 정비되던 시기의 대표적 인재였습니다. 이후 한림학사를 거쳐 문하시중에 올랐는데 문하시중은 국정 전반을 총괄하는 관직으로 오늘날 국무총리에 해당하는 자리였습니다. 조익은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횡성군에 봉해졌고 후손들이 본관을 횡성으로 삼아 횡성조씨가 성립됩니다. 대표적 인물로는 조영인이 있습니다. 그는 고려 의종에서 신종대에 이르기까지 문하시중을 지냈으며 시호는 문경입니다. 조영인은 그 공적을 인정받아 신종의 묘정에 배향되었는데 이는 국가 차원의 예우로 매우 높은 평가를 받은 사례입니다. 또 다른 인물인 조충은 고려 명종대의 문하시랑 평장사를 지내며 서북면원수로 활약해 문무를 겸비한 관료로 기록됩니다. 이는 횡성조씨가 학문뿐 아니라 국방과 행정 전반에서도 역할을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횡성조씨의 본관은 횡성이지만 세월이 흐르며 일부 후손들은 경상남도 밀양시와 예안, 월천 등지로 이주해 세거지를 형성하였습니다. 이는 고려 말과 조선 초기 관직 이동과 혼인관계에 따른 자연스러운 분포로 이해됩니다. 횡성조씨, 뿌리를 알면 책임이 보입니다. 여러분의 본관과 성씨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다시 한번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